안녕하십니까, 고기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은 세계 4대 와규 중 하나인 스네이크 리버팜 농장의 SRF 항공직송 와규, 그 중에서도 부채살을 해볼 건데요. SRF는 등급이 세 가지로 나뉘어요. 블랙, 실버, 골드. 그 중에 저희는 오늘 골드 등급을 해볼 겁니다. 골드 등급이 아무래도 제일 좋은 등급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고마블링 이라서 맛은 있으실 거예요. 부채살이 <clears throat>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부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부채를 혐오해요. 혐오. 저는 안 좋아하는 걸 넘어서서 혐오해요, 부채를. 부채. 저는 그 뻑뻑한 식감이 별로 안 좋고 맛이 없더라고요. 하지만 요 SRF 와규 부채는 엄청 부드러워요. 얘는 심지도 부드럽고, 제가 지금 썰어볼 건데, 보시면은 맛도 있어 보이고 먹어봐도 맛있습니다. 부채살이 저렴하다 보니까 이자카야나 뭐 술집에서도 많이 보이고 좀 저렴한 안주로 많이 사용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흔히 접하실 수 있는데, 요 항공 직송 와규 얘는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그래서 저희 매장에 고기 사러 오시는 분들 계시면은 두 가지는 무조건 추천드려요. 요 와규 부채랑 와규 윗등심. 제가 먹어봤는데 SRF 와규는 그 두 가지는 진짜 강추, 강력 추천드립니다. 일단 막이랑 지방 좀 제거 좀 할게요.
일단 저희는 대표님이 지방 제거를 깔끔하게 하는 걸 추구하셔가지고 요 덧살도 저희는 제거해요. 다른 데는 부채서 파실 수밖에 없으실 거예요. 아무래도 요것도 돈이다 보니까. 근데 저희는 저희가 직접 직수입하다 보니까 중간 과정이 없어서 저렴하게 팔 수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덧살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채는 일단 심지 싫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저희는 심지 큰 것까지 다 그냥 깔끔하게 제거해드려요. 이따 마무리 작업된 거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해드리는 데 없을 거예요, 진짜. 요 덧살은 저희는 국거리로 팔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 오시면은 그래서 와규 국거리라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방 제거를 많이 하고 덧살을 떼다 보니까 저희는 요 구이용에서 국거리들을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국거리를 만들다 보니까 국거리도 맛이 있으실 거예요. 고기 하시는 분들 보시겠죠? 네. 근데 부채를 작업하실 때에는 요 끝쪽보다 여기 심지 큰 쪽 먼저 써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이쪽부터 써시다 보면은 끝에 이 심지가 너무 안 쓸려서 써시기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심지 쪽부터. 얘는 골드치고는 마블링이 그냥 그러네요. 원래 골드 등급 마블링이 기가 막히거든요. 한우처럼.
일단 마블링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펼쳐볼게요. 순서대로. 에이, 좀 좋은 걸로 고를 걸 그랬네. 원박스 뜯어서 그냥 아무거나 손질한 거기 때문에 그냥 평균적인 거 그냥 대충 좋은 걸로 안 골랐어요. 그냥 그렇게 좋은 걸로 안 골랐는데도 이 정도면 어떠세요? 마블링. 여기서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심지 큰 거를 확실하게 제거해드립니다. 보시면 요런 거 심지 크죠? 이런 거는 과감하게. 저희 최근에 네이버 라이브 쇼핑 했는데 거기서도 저희 심지 다 제거해서 보내드렸고 매장에서도 다 이렇게 제거해서 팔고 있습니다. 이게 다 로스라서 아깝긴 하지만 부채에 대한 편견 가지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 심지 때문에 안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부채는. 저도 개인적으로 요 와규 부채 말고는 다른 부채는 좀 너무 안 좋아해서 차라리 이렇게 아예 제거해드리는 게 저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또 제가 또 떡심은 또 좋아해요. 그래서 요거 삶아 드시거나 구워 먹어도 괜찮은데. 그리고 저희 매장은 다른 데보다 기름 제거도 많이 해드려가지고 주문 한번 해보시면은 만족하실 거예요. 매장 위치는 고기리, 용인 고기리 동천동 쪽에 있는데 그리고 고기는 아무래도 끝과 끝 골고루 섞어드려요. 심지 없는 쪽만 드려도 안 되고 심지 있는 쪽만 드려도 안 되니까 골고루 섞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와규 부채 100g에 7,500원에 팔고 있어요. 뭐 도매, 정육점 하시는 분들 도매가는 더 당연히 싸시고, DP는 한 가로 세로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 한 팩에 한 600g 정도 되실 거예요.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와규 부채는 맛있어요. 추천드릴게요. 영상 보시고 주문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카카오톡에 리버벨리 추가하신 다음에 주문해 주셔도 되고, 아니시면 네이버에도 리버벨리 검색하셔도 돼요. 유튜브 보고 구매하셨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수제 떡갈비, 제가 직접 만든 소 떡갈비 한 개씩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